지구에서 극지역은 기온이 가장 낮고 적도 지역은 기온이 가장 높습니다. 기온이 극과 극을 달리는 두 지역에서 일어나는 날씨 사건은 대기순환을 통해서 중고위도 날씨에 영향을 미칩니다. 5월 말 현재 우리나라 날씨도 예외가 아니며 6월 장마와 관련해서 열대, 중위도, 북극 간 연결고리를 살펴보겠습니다. 북극권 상공, 해발 약 30km, 성층권 중간고도 상황입니다. 이 자료에는 북반구 상공 대기에 관한 기록과 향후 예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2025년 겨울이 끝날 무렵 성층권 기온이 급상승했고 3월 9일 북극상공 한기덩어리 극소용돌이가 붕괴되었습니다. 이후 4월 중반에 이르기까지 성층권에서 짙은 주황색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것은 가열된 극소용돌이가 소멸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 고도의 상황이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2월 11일 극소용돌이가 북극에 자리 잡았고 북유럽 상공 기온이 영하 70도까지 낮아졌습니다. 이 한기덩어리가 남하는 지역에서 혹한의 날씨가 지속됩니다. 그리고 2025년 5월 27일 현재 극소용돌이는 완전히 사라졌고 북극 상공 성층권 중간고도 기온은 영하 30도, 약 100일 동안 40도 기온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5월 말 현재 성층권에서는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으며 가을 중반까지 고요한 상태가 계속됩니다. 하지만 성층권 극소용돌이 붕괴 여파가 대류권으로 전파되어 날씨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6월에도 붕괴 여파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극소용돌이 붕괴의 충격은 악기상 또는 특이 기상으로 나타납니다. 5월 27일 화요일 21시 날씨 흐름을 이끌어가는 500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북반구에서 골과 마루가 교차하는 블로킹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압계 흐름이 정체되고 한기와 난기가 몰리면서 지역에 따라서 건조 또는 습한 날씨가 상당 기간 이어집니다. 동북아시아는 난기를 동반하고 시베리아로 북상한 기압마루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기압계 흐름이 정체되면 기온이 오르고 건조한 날씨가 계속됩니다. 아시아 지역을 확대한 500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중위도는 편서풍 지역이기 때문에 기압계가 동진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골과 마루가 심하게 교차하면 기압계 흐름이 정체되는 블로킹이 나타납니다. 5월 27일 화요일 21시 동해를 지나 중국으로 파인 골 뒤에서 강한 난기를 동반한 마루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매우 느리게 이동하는 골과 마루가 함께 강해지면 날씨는 평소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됩니다. 여름이 다가오면서 적도 부근의 열대 파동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북극과 마찬가지로 열대의 상황도 중고위도 날씨에 영향을 미칩니다. 태풍은 열대 파동의 한 종류입니다. 이 자료는 태풍이 북태평양 제트 기류를 강화하고 북미 날씨에 미치는 영향을 도식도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북반구 전역은 파동을 통해서 연결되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지난 5월 25일 일요일 4시 인도양 동부와 동남아시아 넓은 지역에서 발달한 폭우 구름이 적외선 영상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5월 중반 이후 이러한 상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자료를 가져온 이유는 열대와 중위도 간 상호작용이 시차를 두고 나타나기 때문이며 향후 예상되는 상황을 설명하기 위한 것입니다. 약 이틀 반이 지난 5월 27일 화요일 21시 200헥토파스칼 건계면 고도 부근 일기도입니다. 이 고도에서는 제트기류가 가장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적도의 대류 활동으로 열대 파동이 만들어지고 북태평양 제트 기류가 빨라지며 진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동아시아로 고층물이 파이고 선선한 북풍계열 바람이 동북아시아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골 뒤에서는 난기를 동반한 고층마루가 몽골을 지나 시베리아 중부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설한 내용이 북극과 열대의 콜라보, 협력 작용으로 현재의 기압 구도가 만들어진 과정입니다. 5월 27일 화요일 21시 500헥토파스칼 일기도를 다시 보겠습니다. 극소용돌이 붕괴와 열대 파동으로 인해서 동북아시아에서 이와 같은 기압 구도가 만들어졌습니다. 북극의 영향으로 골과 마루가 교차하는 블로킹이 나타나고 있는데 열대 파동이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같은 시각 500헥토파스칼 고도를 부는 바람입니다. 열대 파동의 영향으로 제트기류 진폭이 커지고 일본 남동 해상에서 고층 발산이 진행 중입니다. 이 고층 발산부가 저기압의 경로이며 장마 전선의 위치입니다. 따라서 저기압은 먼 남쪽 해상을 지날 것이고 북서쪽에서 난기를 동반한 기압마루가 다가오기 때문에 건조한 날씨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5월 28일 수요일 9시 850헥토파스칼, 해발 1500m 고도 상황입니다. 서해를 중심으로 고기압이 자리잡고 북태평양 고기압이 동북아시아로 확장합니다. 약한 한기가 지나가고 강한 난기가 다가오면서 기온 상승 추세가 예상됩니다. 기압계 흐름이 정상이라면 난기가 지나가고 북서쪽 한기가 유입될 것입니다. 하지만 블로킹으로 인해서 기압계 흐름이 정체된 상태입니다. 5월 29일 금요일 9시 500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다시 이틀이 지났지만 기압계 이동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난기를 동반한 마루와 한기가 남하한 골이 더욱 발달합니다. 우리나라는 건조한 날씨, 일본은 습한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기압 경로 역시 일본 남동쪽 해상에 그대로 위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5월 29일 금요일 9시 해수면 기압 일기도입니다. 장마전선이 남중국해에서 일본 남동 해상으로 이어지고 고층 말단부에서 저기압이 발달합니다. 또한 동해에서 서해에 이르는 기압 마루로 인해서 장마 전선은 북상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금주 중반 이후에 고온 건조한 날씨가 내주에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주 금요일부터 내주 화요일까지 예상되는 5일 평균 해수면 기압 일기도입니다. 이 기간 동안 기압골이 남중국해에서 일본 남동 해상으로 파입니다. 기압골이 장마 전선이며 혼슈 남쪽 해상에 여전히 저기압이 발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기압마루가 오호츠크에서 한반도로 확장하면서 장마 전선의 북상을 저지합니다. 내주에도 기압 구도의 변화가 없어서 건조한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료 분석 결과를 종합하면 금주 중반 이후 전국적으로 기온이 오르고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겠으며 지역에 따라서 국지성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서울은 주말에 낮 기온이 30도까지 오르겠고 내주에도 전반적으로 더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장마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6월 중순에 남부에서 장마가 시작됩니다만 올해는 어떨지 ECMWF가 예상하는 자료를 보겠습니다. 6월 5일부터 6월 10일까지 6월 상순 후반 5일 평균 해수면 기압 예상 일기도입니다. 장마전선은 여전히 먼 남쪽에 있고 북태평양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고온 건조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와 같은 기압 배치라면 장마 시작은 평년 대비 늦습니다. 미국 해양대기청 통계 분석으로 합성한 6월 전반기 강수량 편차입니다.
저기압 경로에 근접한 일본은 강수량이 평년 대비 다소 많은 반면 동중국해에서 평년 대비 대단히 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이유는 금주와 내주 예상되는 장마 전선의 위치가 6월 전반기에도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6월 10일 장마 전선의 위치는 검은 선입니다. 상해 남부에서 일본 남쪽 근해로 전선이 이어지고 전선이 남북으로 진동하면서 6월 중순부터 남부에서 장마가 시작됩니다. 반면 미국 해양대기청과 ECMWF가 예상하는 6월 10일경 장마 전선의 위치는 앞에서 소개한 바와 같이 적색선입니다. 전선이 너무 남쪽으로 치우쳤지만 수치 모델 예측과 통계 분석에 의한 결과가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는 장마가 늦거나 또는 평년과 비슷하게 시작하지만 초반 강도가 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금주 후반 다시 동영상을 올릴 예정이며 6월 장마에 대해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